제가 오늘은 샤킨즈 소개할 때요. 비밀정원 색칠한 것들, 컬러링북 그런 것들 소개한다고 올려드렸잖아요. 이제부터 소개를 해드리거나 색칠하는 건 신청해주시면 올려드리겠습니다. 비밀의 정원 말고 캘리그라피, 일단 이건 친구가 줘서 색칠한 거예요. 그라데이션일 줄 알고요. 여긴 하다 말았고요. 이게 비밀의 정원입니다. 거치대 좀 올리고 올게요. 네, 거치대를 올리고 왔어요. 일단 그럼 비밀의 정원. 네, 맨 처음에는 이렇게 색칠을 해봤어요. 맨 처음엔 좀 부족했거든요. 이렇듯이 조금 더 올리고 올게요, 거치대. 네, 조금 더 올리고 왔어요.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다음 장. 다음 장은 좀 색칠하다 말았다 한다. 그리고 부엉이는 완성을 했다고 보시면 돼요. 여기 이런 식으로 조금 더 발전했다고 하나 앞에보다 색연필을 새로 더 진한 걸로 샀고, 여기는 색칠하다 말았고요. 귀찮아서. 그리고 여기에 이건 진짜 예쁘게 색칠했지만 다 색칠하지 않았어요. 여기도 칠했고, 해바라기가 어딨지? 잠깐만요. 아, 안 했나 보다. 이렇게 색칠했고 비밀의 정원은 이거는 싼 거예요. 마론. 제가 색칠 안 한 것도 많아요. 이건 제가 색칠했어요. 친구가 이건 준 거거든요. 이렇게 친구가 색칠한 거 어렸을 때 한 거래요. 그래서 조금 못했나? 뒤에 이건 먹거리를 색칠한 거입니다. 네. 네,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금 색다른 건데 캘리그라피, 컬러링이랑 캘리그라피가 섞여 있는 건데 지금 저희 엄마가 하려 산 건데 제가 해요. 이거 색칠하는 건 안 했지만 이건 했어요. 이건 저희 엄마가 한 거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엄마가 한 거예요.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제가 했어요. 진짜 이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막 여기랑 여기랑 네, 막 이런 건 이런 것도 있고 추천해드립니다. 가격은 11,000원, 3,000원, 비미정은 되게 비싸요. 12,000원. 조금 차이 나는데 네, 제가 지금까지 컬러링북 소개를 해보았어요. 네, 다음에는 한번 그림 그리기 그런 거를 올려볼게요. 네, 지금까지 미니마우스 달콤이었습니다. 안녕.